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감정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그 사랑을 평생 지탱시키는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언약이며 그 언약의 중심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가정에서 자랐나요? 조용하고 질서 있는 집이었나요? 아니면 웃음과 사람들로 늘 가득한 집이었나요? 이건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리듬이 다르고 관계의 방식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한 사람은 집은 쉼의 공간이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집은 언제나 열려 있어야 한다고 믿는다면 그건 결혼 후에도 작은 갈등으로 쌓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돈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누가 재정을 관리할지, 무엇을 위해 저축하고 어디에 투자할지. 그 대화 속에는 삶의 우선순위가 담겨 있습니다. 돈의 문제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에 대한 가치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당신은 휴식과 여가를 어떻게 보내나요? 한 사람은 매주 여행을 꿈꾸고 다른 사람은 조용한 시간을 선호한다면 그건 서로의 에너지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결혼은 이런 차이를 없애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대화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나요? 같은 신앙 위에 서지 못한다면 결혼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며 서로의 믿음을 세워줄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명기서 삼십이 장 삼십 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한 사람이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을까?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그리하였으랴. 믿음의 짝은 단순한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는 인생의 동역자이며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뤄가는 영적 전우입니다. 결혼은 감정으로 시작하지만 그 감정을 지켜내는 힘은 믿음, 헌신, 그리고 언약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결혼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 위에 세워진 가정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어떤 가정에서 자랐나요? 당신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그 대화 하나가 당신의 결혼을 바꾸고 당신의 인생을 새롭게 세울 것입니다.